얘가 원하는 건 뭘까요? 최종적으로 원하는 거. 얘가 이 말을 하면서 얘는 상대에게 뭘 얻기를 원할까요?
생각을 바꿔.
그렇지. 그거 딱 좋네. 생각을 바꾸다. 그거 잘하네. 그러면 생각을 바꾸게 만들다. 그러면 상대 생각을 바꾸다. 근데 여기서는 이제 최강희 배우가 이제 면접을 갔는데 뭐 지방대건 뭐건 뭐 편견을 당한 거 아니야.
네.
그러면 저기요, 저한테 왜 질문도 안 하세요? 나 말 좀 하고 갈게요 해가지고 사이다로 매기는 거야. 말하자면 통쾌하게 한 방 먹이다지. 왜냐하면 마음을 바꾸기 이미 늦었어. 내가 보기엔 스토리상에서. 얘가 여기서 얻기는 힘들잖아. 뭐 나중에 스토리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얘는 마음을 비우고, 근데 이게 약간 심각한 건 아니야. 중요한 건 드라마잖아. TV 드라마기 때문에 거의 로코에 가까우니까 관객들이 와, 저 면접장에서 나도 맨날 쫀 경험이 있는데 최강희 저런 캐릭터는 정말 시원하게 그냥 학력 위주의 사회에 뭔가 코미디로 한 방은 날리는구나 이 정도겠지. 이게 그렇게까지 심각한 건 아니거든. 그러니까 주의하셔야 돼. 뭐냐면 이게 이 장르를 생각을 해보셔야 돼. 이게 코미디잖아. 그러면 저기요, 왜 저한테 질문 안 하세요? 아, 네, 알고 있어요. 내가 나온 대학이 별로라서 그러시겠죠. 근데요, 저도 노력을 했어요. 이런 거잖아. 그러면 시청자들 뭘 얻냐고. 여기서 얻는 거. 쾌감을 얻을 거 아니야.
네.
코미디지만 야, 저렇게 면접장에 가면 다 쪼는데 저 여자는 물론 만화적 캐릭터지만 오, 세네. 바로 이걸 원한 거야. 그게 뭐냐면 이 대사의 목표는 단순히 뭐 따지다, 물론 따지는 게 맞지만 따지면서 한 방 먹이다겠지. 그러니까 한 방 먹이다 정도도 괜찮아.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목표 동사를 항상 자기의 느낌이 있는 단어로 바꿔달라고. 그냥 뭐 비난하다, 설득하다, 마음 돌리다 이런 것들은 잘 느낌이 안 와. 근데 반면 혼쭐 내다라든지 정신 차리게 만들다든지 눈을 동그랗게 크게 만들다라든지 이렇게 아주 구체적인 그 신체적 단어들 혹은 신체적 기분들이 들어간 단어는 훨씬 나에게 자극을 주잖아. 그러니까 혼쭐 내다 정도도 괜찮아. 그러니까 통쾌하게 혼쭐 내다. 왜? 통쾌하게 넣어버리면 이게 코미디가 돼버려. 근데 만약에 이걸 심각하게 뭐 미생식으로 해버리면 왜 저한테는 안 물어보세요? 아니 왜 저한테 안 물어보십니까? 내 대학이 후져서 그런 거예요? 이렇게 가는 거지. 그럼 이건 웃을 여지가 없어. 시청자들 봤을 때 그냥 어우 되게 심각하다. 야, 쟤 안 됐다. 이런 거지만 최강희가 하는 건 그게 아니잖아. 왜 저한테 안 물어보세요? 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요 배우는 장르 포인트를 잘 잡으셔야 돼. 이게 아무리 심각하더라도 로코라면 아무리 심각해도 코미디라면 가볍게 가야지. 그러면 여기서 뭐야? 자, 목표 동사 가볍게 잡자고요. 목표 동사 어떻게 잡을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혼쭐 내다.
똑 부러지게 따져서 혼쭐 내다 정도겠지. 그러니까 자기가 말한 대로 뭐 따지다는 좋은데 문제는 따지다는 그 어두워질 가능성이 있어.
아,
그러니까 통쾌하게 따지다로 가야지. 속 시원해. 기왕 내가 떨어진 거 속이나 시원하게 해다. 이러면 최강의 캐릭터가 맞지만 따지다로 간다? 그럼 자기나 내가 따지면 훨씬 어두워지지. 그렇죠? 일상의 인물들은 워낙 이성적이라서 이런 거를 코믹하게 하지 않는다고.
음.
자, 그래서 통쾌하게 따지다로 하고 보세요. 그래서 독백을 할 때 항상 뭐라고요? 동사를 잘 찾는 게 중요해요.